음, 음, 음. 여러분, 굿모닝. 아침이 밝았네요. 아, 너무 잘 잤어요. 어, 어우, 얼굴 <laughs> 너무 잘 잤고요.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보여드릴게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모닝. 아, 좋은 아침이에요. 아침엔 커피. 네. 어, 오, 거의 다 된다. 아, 너무 잘 잤어요. 캠핑 오면 너무 잘 자는 것 같아요, 진짜. 푹. 정말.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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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스. 아, 여러분 오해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나, 야외에 나와도 하우스를 꼭 가르쳐야 돼요. 왜냐면 어디 또 잘못된 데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제 여기 나왔을 때는 이렇게 좀 하우스 하우스 합니다. 어, 일부러 좀 애들한테, 그러니까 뭐 보시면서 아, 왜 이렇게 야외에 나왔는데 못 뛰어놀게 해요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예. 밖에 나오면 조금 더 엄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드립할 수 있는 주전자를 깜빡하고 안 갖고 왔어요. 아, 바보같이. 음, 어쩔 수 없죠 뭐. 오우, 팔이.
이걸로 어떻게 잘, 음, 뚜껑을, 음, 이걸로 잘 한번, 어우, 예, 예, 씨. 아, 네. 어, 그래도, 어, 그래도, 예, 잘 나오네요. 천천히. 하나씩 꼭 빼먹고 오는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예. 자, 이렇게 예비컵을 짜란, 완성. 맛을 한번 볼게요. 어떤지. 솔직한 리뷰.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 커피 마시면서, 예. 어, 루프탑 텐트 어, 써본 사용자로서, 음, 솔직 리뷰, 네, 해보겠습니다. 어, 저도 유, 유, 유튜브를 보면서 그 루프탑 텐트에 대해서 이, 그 리뷰하신 분들, 그 장단점 이야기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으면서 뭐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제가 써보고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어, 우선 루프탑 텐트가 편해요. 뭐 불편하다, 뭐 어떻다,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캠핑 나왔을 땐, 어, 루프탑 텐트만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왜냐면 땅 신경 안 써도 되고, 어, 그리고 치는데 굉장히 편하고, 어, 이 뭐 잔 짐들이 좀 줄어들어요. <laughs> 예, 진짜. 왜냐면 차가 걔를 이렇게 싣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루프탑 텐트를 차에 올렸을 때 뭐 주차하기가, 주차장 들어가기가 어렵다 하는데, 요, 요즘은 다 이 점 이 미터 정도 되지 않나요? 이 미터인 곳이 거의 없는 걸로 아는데, 왜냐면 제가 뭐 어떤 뭐 트레이더스나 뭐 어떤 친구 집 아파트를 간다거나 했을 때 불편함이 거의 없었거든요. 전혀 없었어요. 네. 아, 그리고 요즘 차들은 차고 조절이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걸릴 것 같다, 뭐 내려본 적도 없지만 걸릴 것 같다 그러면은 차고를 좀 내리고 지나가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주차? 루프탑을 했을 때 주차하기 어렵다? 그 부분은 조금, 예, 조, 조금, 예, 다 공감이 아, 안 됐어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서. 예. 그리고 루프탑 텐트를 하면 좀 어려, 안 좋은 점, 자동 세차 못한다. 근데 저는 손세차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손세차를 하면 되고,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다 보니까 루프탑 텐트가 편한 거는 확실히 있어요. 확실히. 진짜로. 근데 이, 제가 이거 이렇게 그냥 일반 텐트를 치고 느낀 점이, 감성은 일반 텐트가 좀 더 있다. 꾸미기가 더 좋다. 예. 텐트 앞에 이렇게 좀 테이블도 놓고 이렇게 꾸미기가 더 재미있다. 네. 어, 그리고 뭐 루프탑 텐트를 쳤을 때 뭐 뭘 사러 못 간다, 뭐 이러, 이러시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산속으로 들어오잖아요. 그지? 어차피 여기서 차 타고 한 삼십 분을 넘게 가야지 그 뭐 이렇게 마트나 이런 편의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올 때 그런 거 좀 잘 꼼꼼히 사서 갖고 오는 편이고, 뭐 예를 들면 이번 오늘도 여기 그 드립 그 주전자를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했는데, 뭐 캠핑은 또, 또 이런 재미 아닐까요? 아, 근데 무슨 진짜 중요한 거다, 그걸 놓고 와서 다시 가야 된다 그러면 그 루프탑만 접고, 만약에 어닝 쳤다 어닝만 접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 쳐놓은 건 그대로 두고 한 삼십 분이면은 다 치거든요. 네. 귀찮아서 그렇지. 근데 뭐 그런 불편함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뭐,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장단점, 뭐 좋다, 루프탑이 좋다, 그냥 일반 텐트가 좋다, 뭐 이렇게 나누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어, 좀 다른 캠핑이 돼요. 제 느낌은 그래요. 일반 텐트를 쳤을 때와 루프탑 텐트를 쳤을 때는 좀 완전 다른 느낌의 캠핑인 느낌이거든요. 아, 나는 캠핑 갈 때, 어, 따로 차를 쓰는 걸 좋아한다, 승용차가 따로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루프탑이라는 건 최고의 선택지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다가 아니에요. 제가 느끼기엔 전혀 다른 캠핑이 돼요. 진짜 전혀 다른. 근데 루프탑을 달면 어쨌든 그 저같이 이렇게 두 개의 그, 어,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텐트가 에어로 바람을 넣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쉬웠어요. 예. 어, <laughs> 그리고 저 강아지 텐트도 원터치예요. 그냥 찍 하면은 우산 피듯이 <laughs> 피기만 하면 돼요. 어, 나중에는 한번 그냥 일반 이, 이 뭐라 그러죠? 폴대, 폴, 폴대라 그러나요? 어, 용어는 잘 모르겠는데 그, 그런 거 하는 텐트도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지금은 어, 막 이렇게 하기 어렵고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하는 거는 피합니다. 왜냐면 그러다 다 지칠 것 같아서 제가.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선택이에요. 뭐가 좋다 안 좋다가 아니잖아요. 뭐 에어가 좋다, 뭐가 어떻게 좋다, 뭐 이게 쉽기 때문에 좋다. 근데 예를 들면 텐트를 빨리 치시고 쉽게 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장단점 이렇게 나누기보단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제 세팅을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아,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어, 본인의 취향에 맞게, 내가 나는 캠핑에 왔을 때 막 땀 흘리면서 텐트 치는 거 싫다, 난 죽어도 싫다, 난 그것 때문에 캠핑 가는 게 싫다 이러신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루프탑이나 아니면 에어 텐트나, 네, 무조건. 이것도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캠핑 오면 할 일이 많아요. 캠핑 오면 이것저것 다 해야 돼요. 네. 그런 어떤 자기 성향을 좀 체크해보고, 네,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텐, 캠핑 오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다쳐요. 이걸 뭐 다쳤다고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뭐 하는 일들이 많아요. 근데 이 모든 하는 일들을 다 생각 안 나게 할 정도로 어, 이 자연에서 주는 이 행복, 이 편안함, 어, 하-, 서울에서 느낄 수 없는 이 자유로움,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이 정도야 뭐 아무런. 예. 서울이었으면은 아, 아, 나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여기선 그냥 괜찮아요. 뭐 왜냐? 지금 이 제 앞에 펼쳐진 이 풍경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 집에 가는 게 아니라요. 여기 저 캠핑하는 곳 근처에 열목어를 볼 수 있다는 곳이 있어가지고 열목어 이렇게 막 점프하고 이러는 거 볼 수 있다는 동네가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그거 한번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도착했고요. 어? 칙소폭포라는 곳인데요. 여기 써 있는데 그렇게. 오, 우와. 여기 이러, 이렇게 돼 있네. 오, 여기 추락주의. <laughs> 이거. 어? 여기 열목어가 있대? 어디? 어디? 열목어가 어디 있어? 보여요, 여러분? 이런 데인데 안 뛰어오르는데요, 열목어? 근데 여기 열목어가 이렇게 뛰어오른대요. 근데 보이진 않는데, 와, 근데 여기 경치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와.
와, 여러분, 낚시하러 왔어요. 저 텐트 친 곳 바로 앞에 낚시하러 왔는데 이렇게 파리 모양 미끼가 있고요. 어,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밤에 여기 동네 분들이 이렇게 낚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해보고 싶어서. 안 잡히겠죠? 그죠? 아, 뒤에 불을 펴놨는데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날려. 아, 안 잡힐 거예요. 그죠? 잡히면 대박. 잠깐만. 여기 바로 앞이 강가여서 그렇게 깊지도 않고 이렇게 던져놓고서 슬슬 땡기라고 하더라고요. 살살 살짝. 한번 해볼게요. 안 잡힐 거예요. 근데 뭐 이게 낚시라는 게 꼭 뭐 고기가 잡혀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예. <laughs> 근데 이러다 잡히면 대박. 이렇게 톡 톡 치면서, 예, 하라고 하더라고요. 야, 이러다 잡히면 진짜 대박인데. 어?